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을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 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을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자기들 가운데 누가 가장 큰 자인지를 놓고 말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기 전 앞으로 찢기실 살과 흘리실 피를 기념하도록 새 언약의 만찬을 제정하신 직후 예수님 앞에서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하는 문제로 논쟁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 차례 제자들 사이에서 이 문제로 다툼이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예수님께서 받으실 고난에 대해 이야기하셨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이번에는 예수님이 고난 받으시기 전 마지막 만찬에서 이 문제로 다투는 제자들의 모습이 참 기가 막히고 한심해 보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에 대해 얼마나 무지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러한 제자들의 다툼이 유치하기 짝이 없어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리 믿는 자들 사이에서도 수도 없이 일어나는 실제적인 문제입니다. 한 교회 성도들 사이에서 함께 섬기는 부서 안에서 더 잘하려고 애쓰거나 더 인정받고자 노력했던 모습이 있지 않으십니까? 내 자신을 드러내고 내 생각만 주장하려고 했던 모습이 있지 않으셨습니까?
저와 같은 목회자들에게는 자신의 사역이 더 높게 평가받길 원하고 자신이 목회하는 교회가 다른 교회보다 더 크게 성장하여 목회자들이 모인 곳에서 자신의 성공적인 목회를 끝없이 자랑하려는 모습이 자리 잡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오르려는 인간의 욕망과 유혹은 언제나 우리를 따라다닙니다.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예수님의 가르침, 예수님이 보여주신 섬김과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 안에서도 누가 큰지에 대한 다툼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기독교인이 된다는 것은 단지 예수 믿고 구원받는 교리를 따르는 종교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의 뒤만 쫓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보여주신 사랑과 섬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좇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며 제자입니다. 여러분은 제자입니까? 이 질문을 우리 자신에게 던지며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자가 제자일까요? 첫째, 제자는 겸손히 섬기는 자입니다. 제자들 사이에서 오가는 대화를 듣고 계시던 예수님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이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당시 이방 나라 통치자들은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국가의 은인으로 불리기를 기뻐했습니다. 때로 백성이 투표를 하여 그 명칭을 통치자에게 주기도 했지만 명칭만 있을 뿐 실제로는 아닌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처럼 세상 왕들과 권위 있는 자들은 겸손히 섬기기보다 높임을 받으려고 하고 대접받으려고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서는 다른 모습이 나타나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십육 절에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하나님 나라에서는 예수님처럼 자신을 내어주며 섬기는 자가 큰 자이며 그런 자에게 나라를 맡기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세상에서는 주관하고 권력 있는 자를 큰 자로 여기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어린 자, 곧 섬기는 자가 큰 자로 칭찬받습니다. 이것은 따라야 할 규범 중 하나가 아니라 주님의 가장 근본적인 교훈이자 하나님 나라의 원리입니다. 예수님도 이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따라 섬기기 위해 오셨고 실제로 제자들을 섬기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의 섬김은 십자가 대속의 죽음으로 절정에 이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섬기는 예수님에게 나라를 맡기셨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나라를 맡기셔서 함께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을 누리며 새로운 하나님 나라 백성을 다스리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의 다스림은 세상과는 다릅니다. 제자들이 이런 위치에 올라서는 것은 오직 예수님의 섬김에 의해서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장차 제자들도 예수님의 십자가로 변화되어 섬기는 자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죄인을 위해 자신을 십자가 죽음에 내어주심으로 섬기셨듯이 제자들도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을 내어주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섬기는 자인가요? 섬김을 받는 자인가요? 대접을 받으려고 상석에 앉은 자인가요? 섬기기 위해 고개를 숙이는 자인가요? 안타까운 것은 교회 안에서조차 세상에서 누리는 지위가 그대로 투영되어 크고 작음이 결정되는 모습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자신을 내어주며 진실하게 섬기는 자가 귀하게 여김을 받아야 합니다. 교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에서 가시적으로 드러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대접받으려고 하기보다 겸손히 섬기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제자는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자입니다. 삼십일 절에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밀 까부르듯 하다는 알곡과 쭉정이를 나누기 위해 채를 많이 흔들듯이 사탄이 유혹에 빠뜨리기 위해 매우 심하게 시험할 것을 가리킵니다. 특히 반석이라는 뜻의 베드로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시몬아라고 예수님이 부른 것은 목숨을 보존하기 위하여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베드로의 인간적 연약함을 드러내기 위한 것으로 어떤 주석가는 해석하기도 합니다. 여기서 너희라고 말한 것은 베드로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 전부를 가리킵니다. 사탄은 시몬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을 밀처럼 짓밟고 파괴하기를 원했습니다. 사탄은 제자들 모두가 쭉정이처럼 바람에 날려가는 존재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이렇듯 시험에 빠져 자신이 예수님을 부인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에 베드로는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렇게 자신합니다. 베드로는 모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떠나도 자신만은 절대로 그러지 않겠노라 장담했습니다. 정말 자신이 있었기에 그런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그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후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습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사실 이런 베드로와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연약함을 인정하지 않고 뻗대는 모습 말입니다.
그러나 제자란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자입니다. 내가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음을 인정하는 사람, 그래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베드로를 잘 아시고 그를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삼십이 절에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예수님은 사탄이 밀까부르듯 베드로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허락하지 않으시고 도리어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셨습니다. 시험을 없애달라고 기도하신 것이 아니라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셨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돌이켜 형제들을 굳게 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그를 붙드시고 중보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실패하여 넘어진 베드로를 찾아가 사명을 주시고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넘어지신 분이 계십니까? 실수하여 절망 가운데 계신 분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여 다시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사탄은 매 순간 우리를 참소하려 하지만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 사탄이 더 이상 우리를 정죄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소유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특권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 자녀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겸손히 섬기고 자신의 연약함을 깨달아 주님을 의지하여 다시 사명을 감당하는 주님의 참된 제자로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